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산들이고요. 산들이가 지난 영상에서 입으로 식사를 못하신 분들은 코에서 이렇게 위까지 관을 삽입을 해서 이 관을 통해서 식사를 제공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러한 행위를 우리가 피딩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피딩을 할 때 사용하는 피딩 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딩 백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V컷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개봉을 해주시면 돼요. 피딩 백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피딩 백이라고 적혀 있고요. 용량은 여기 백에서부터 여기 천까지, 천 밀리리터까지 여기다 담아서 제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서부터 살펴보면 이렇게 뚜껑이 있는데요. 여기 이 부분에다 우리가 영양액을 이렇게 부어서 여기 백에다가 채운 다음에 환자한테 제공을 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백 밑에는 이렇게 라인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라인을 따라가다 보면 이렇게 챔버가 있는데요. 똑같이 여기 라인이 하나 그려져 있죠. 여기까지 영양액을 채운 다음에 제공을 해 주시면 되고요. 조금 더 내려오면 이렇게 잠금 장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용해서 양을 조절을 해 주시면 되는데, 지난번 영상에서 산들이가 비위관 소개해 드렸잖아요. 그때 이거 조절기로 양을 조절한 것처럼 이 피딩도 똑같이 톱니바퀴로 양을 이렇게 내렸다 올렸다 하면서 조절을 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 보면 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바로 콧줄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컵이 지금 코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이렇게 코를 통해서 저 안에 위로 이 Levin tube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Levin tube 끝부분 있죠. 여기하고 이 feeding, feeding bag 줄 마지막 이 부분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서 우리가 여기에 들어있는 영양액을 이렇게 코를 통해서 이렇게 위로 들어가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피딩을 하기 위해서는 환자를 그냥 눕혀놓고 피딩을 하게 되면은 위 안에 있는 내용물이 다시 이 Levin tube를 통해서 역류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환자는 항상 삼십오 도 정도 비스듬하게 앉혀놓은 상태에서 이 피딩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환자를 앉히고 나면 그 다음에는 지난번에 내가 제공했던 영양액이 남아있는지 아니면은 소화가 다 됐는지 이걸 한번 확인을 하신 다음에 식사를 제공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확인하는 방법은 이 Levin tube 있잖아요. 이 콧줄 끝을 이렇게 꺾어진 다음에 뚜껑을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우리 오십 씨씨 주사기 있잖아요. 이 주사기 끝부분을 여기다 연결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피스톤을 뒤로 이렇게 쫙 당기면서 이 안에서 영양액이 얼마나 나오는지, 그리고 영양이 나오면은 색깔을 보면서 소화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소화가 안 된 영양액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환자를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정도 놔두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소화가 됐다 싶을 때 이 영양액을 제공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소화 상태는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주사기를 제거를 할 때도 꼭 이렇게, 어, 라인을 꺾은 다음에 뚜껑을 닫아 주셔야 되는 거예요. 다음에는 영양액을 준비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 피딩 백에다 준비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영양액을 준비하기 전에는 먼저 이 조절기를 최대한 밑으로 내려주시고 잠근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영양액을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 조절기를 완전히 열어둔 상태에서 여기 라인 안에 들어있는 공기를 빼주기 위해서 이 조절 밸브를 완전히 연 상태에서 여기까지 영양액을 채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영양액을 먼저 준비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영양액이 준비가 끝나면은 얘를 이렇게 폴대에다 걸어 주시는 거죠. 폴대에다 걸어서 이렇게 압력에 의해서 떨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 영양액을 제공을 해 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영양액을 제공하기 전에 여기가 지금 코라고 생각을 하고 이 튜브가 위로 들어가 있다고 가정을 한다 그랬잖아요. 이 상태에서 영양 공급을 하기 전에 먼저 물을 한 삼십 씨씨 정도 먼저 어, 주입을 해서 이렇게 이 안에 이물질이라든지 아니면은 영양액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데요. 그때도 역시나 이렇게 Levin 튜브 끝을 꺾어 주신 다음에 뚜껑을 열어 주시고요. 여기 이 오십 씨씨 주사기에다가 삼십 씨씨 정도 물을 채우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삼십 씨씨 정도 물을 넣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다시 여기 Levin 튜브 끝을 꺾고 주사기를 제거를 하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여기 영양액 있잖아요. 영양액 이 라인 끝부분을 이렇게 열어주시고 여기다 연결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조절기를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조절기를 통해서 이렇게 해서 영양액이 위로 들어가서 다 주입이 됐잖아요. 그러고 나면은 제거를 할 때도 역시나 영양액이 여기 Levin 튜브를 벗어나지 않도록 Levin, Levin 튜브 이 정도에 왔을 때 여기 Levin 튜브를 꺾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영양액 라인은 제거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안에 지금 영양액이 들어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양액이 다 씻겨서 내려갈 수 있도록 이 주사기에다가 이렇게 오십 씨씨 정도 미지근한 물을 준비를 하신 다음에 여기에다 이렇게 연결을 해서 주입을 하면서 안에 위까지 들어있는 이 라인 안에 있는 영양액을 다 씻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밀어주면서 씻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래 사용을 하다 보면은 이쪽에 튜브에 약간씩 영양물질이 낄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를 이렇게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문질러 주시잖아요. 그럼 여기가 싹 벗겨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청소를 해 주셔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영양액의 주입이 끝났잖아요. 그럼 역시나 이렇게 Levin tube 끝을 꺾은 다음에 뚜껑을 닫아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한 삼십 분 후에 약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약은 분말로 만든 다음에 다른 곳에서 녹여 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Levin tube 끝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꺾으신 다음에 뚜껑을 열고 이 오십 씨씨 주사기를 여기다 이렇게 연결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 이 주사기에다가 녹인 약물을 붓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 손을 이렇게 떼주면 쫙 약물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약물이 이 정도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Levin tube 끝을 꺾은 다음에 다시 물을 한 오십 씨씨 정도 여기다 부어주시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이 라인에 들어있는 약물도 다 씻겨서 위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를 다시 Levin tube 끝을 꺾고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시면 약물 복용까지 끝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산들이가 이 피딩 백을 이용해서 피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